윤석열과 김건희를 올린 한국교회 망할 수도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내가 이상한 것인지 되묻습니다. 그래서 여기 모인 우리는 엘리야의 심정으로, 예레미야의 심정으로 이대로 가면 심판을 피하지 못한다고 소리 높여서 외쳐야 합니다. 크게 외쳐야만 합니다. 한 가지만 더 짚겠습니다. 극우 성향의 김모 목사가 내란 수괴 요청에 따라 성경 한 구절을 써서 서울구치소로 성경을 보냈다고 합니다. KBS가 성경 구절을 그대로 인용해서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시편 37편의 말씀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KBS에 성경 구절 나왔다고 환호하듯 댓글을 달고 내란 수괴의 복귀를 기원하는 글을 보았습니다. 참담했습니다. 시편 37편의 맥락은 의인을 격려하는 맥락이지 윤석열에 적용될 수 있는 말씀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문해력이 없다니 정말로 참담했습니다. 윤석열은 성경적으로 보나 사회적으로 보나 의인이 아닙니다. 이태원 참사가 일어났을 때 부활절에 성탄절에 교회가 예배를 드린다고 예수를 믿는 게 아닙니다. 도리어 그는 필요할 때 예수를 찾으면서 무당을 가까이 했던 우상 숭배자라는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이런 윤석열은 반드시 엎드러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부터 차별이 아픔이 없고 가난한 사람의 눈물이 없는, 그리고 정의가 강같이 흐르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행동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나라는 믿는 이들의 삶에서 시작되어 하나님이 친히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날까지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나치의 엄혹한 세월에서 대항하며 싸웠던 고백교회의 본회퍼 목사님의 고백을 마지막으로 이 발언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아시는 분은 함께 이 노래 불러주셔도 괜찮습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하늘을 여네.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구호 하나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라임을 맞춰왔습니다. 윤석열 날아가고 하면 나라가 임하소서 해주시면 됩니다. 윤석열 날아가고 나라가 임하소서, 나라가 임하소서, 나라가 임하소서.